네, 천재 이인기 중학교 이 학년 국어 시작합니다. 네, listening부터. Look, there is famous painting. 어, 야, 저기 봐봐. 저 굉장히 유명한 그림인데. Stand beside it. 그 옆에 서봐, 민지야. I will take your picture. 야, 그거 내가 사진 좀 찍어줄게. 그랬더니 오케이. 네, Say cheese. Cheese라고 해. 그랬더니 다른 사람이 한 명 왔어. Excuse me. You are not supposed to take a picture here. 쫙 밑줄 그어놔. 이거를 금지하기라고 합니다. 이게 뭐야? 어, you are not supposed to. 아이고, 마음이 급했나? 동사 원형. 이렇게 쓰는 거야. 뭐뭐 하지 않기로 돼 있다. 원래 not이 없으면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야. 네, 이렇게 하면은 뭐뭐 하지 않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어. 뭐뭐 하지 마세요. 이런 뜻이에요. 금지하기. 그치? 같은 말 알아야지. 같은 말. 너 하지 마. You should not 동사 원형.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should 대신에 뭐 이런, 이런 것도 쓸 수 있지. You must not 동사 원형. 이런 것도 쓸 수 있지만, 자, 중요한 거는 have to는 안 된다는 거. 이거 뭐뭐 할 필요가 없다야. 그치? 이거 왜 써주냐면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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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뜻이잖아. 근데 얘는 don't가 붙으면 뭐뭐 할 필요가 없다가 되니까 얘는 아니다. 그치? 이건 고르지 마라. 똑같은 거에서. 뭐뭐 하지 마세요라는 표현들. 음. 그러니까 여기서 사진 찍지 마세요 라고 얘기한 거야. You are not supposed to take a picture here. Oh, can you tell me why? 어, 당신은 나한테 왠지 말해줄 수 있습니까? Look at the sign. 이 표시를 보세요. Your camera flashes can hurt the painting. 너의 카메라 플래시가 어떻게 한다? 그림을 hurt, 아프게 한다, 다치게 한다, 손상시킨다. I see, sorry. 아, 알겠어요. 미안해요. 이렇게 한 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다음 거. David, you have a new hairstyle. 음, 너 new hairstyle을 갖고 있구나. 그랬더니 right, 맞아. What's the matter? 어, you look angry. 무슨 일이야? 너 매우 angry해 보인다. 라고 할 때 화난 거 묻기. 무슨 일이야?
라고 할 때는 이렇게 물어봅니다. What's the matter? 무슨 일이야? 또는 What's wrong? 물음표. 음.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그러면은 뭐 I'm upset. 그 다음에 becaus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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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렇죠? 나 화났어. 왜냐하면 이것 때문에. 자, 그래서 나는 화가 났어. 뭐 때문에? I look funny. 웃겨 보여. 웃겨 보인대. Where did you have your hair cut? 어, 어디서 너 머리 잘랐는데? In fact, 사실 my mom did it. 우리 엄마가 했어. She told me she could make me look cool. 그녀가 나에게 말하기를 끊어주고 she could make me. 그녀가 날 만들 수 있다. 어떻게? 쿨해 보이게. 네, you don't look so bad. 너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아. You look cute. 쿨까지는 아니네. Cute. 귀여워 보여. But I don't like this style. 어, 그러나 나는 이 스타일이 싫어. Maybe 아마도 I should wear a cap for a while. 어, for a while은 잠시 동안, 당분간 머리를 써야, 아, 모자를 써야 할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 다음에 C. You should not leave. 보이죠? 뭐 해서 하지 마세요. Leave your plastic bag there. Plastic bag은 비닐봉지야. 어, 거기에 비닐봉지 버리지 마세요. 그랬더니 why? Why? Many people do it. 많은 사람이 그렇게 하잖아. 그랬더니 That's why I am upset. 그것이 내가 화난 이유입니다. 이거지. 음. 화난 이유야. 뭐 because of plastic bags, many animals are killed. 어, 비닐봉지 때문에 많은 동물들이 죽어요. Really? 정말? How can this plastic bag kill an animal? 어떻게 이 비닐봉지가 동물을 죽입니까? 라고 얘기했더니 for example, 예를 들면 turtles. Turtle은 어, 거북이죠. 거북이. 거북이 think plastic bag are jellyfish. 음, 거북이가 생각하기에는 plastic bag이, 그러니까 비닐봉지가 jellyfish, 해파리인 줄 알아. 그래서 so they eat them and die. 그래서 먹고 죽어. 어. 그리고 I didn't know that. 나 그거 몰랐어. Then I should not leave this behind. 그러면 나 이거 버리면 안 되겠다. Right. 맞아요. 다음 장 볼게요. 음. You are not supposed to touch an animal. 너는 이거 해서는 안 돼. Animal 만져서 안 돼. Why not? 왜 안 돼? They look cute. 그들은 귀여워 보여. 그러나 but they can be dangerous. 그들은 위험할 수 있다. 그치? 물거나 그럴 수 있죠. What's wrong? 무슨 일이야? 그랬더니 I left my bag on subway. 어, 나 지하철에 가방을 놓고 내렸어. 이렇게 얘기한 거죠. 음.
오케이, 다음 장 들어가기 전에 어, 칠판 좀 지우고 올게요. 짠, 지웠습니다. 음. 자, 다음 장에 보면은 Ready for Reading이 나오는데 이거 되게 좋은 거야. 이게 이제 우리가 뭐 배울지 정리하고 가는 건데, 첫 번째 거는 이런 내용이죠. She is loved by everyone. 그리고 a lot of trees were cut down by people. 어, 문법 시간에 좀 제대로 설명을 하겠지만 말이지. 요게 이제 수동태 구문이죠. 수동태. 어. 그러니까 원래 영어 문장은 원래 영어 문장은 행위자, 행동, 대상을 쓰는 게 맞는데 요거를 이제 대상을 먼저 쓰고 싶은 거야. 대상을 먼저 쓰고 행위자를 뒤에 쓰고 싶은 거야. by를 붙여가지고. 그러면은 얘가 행위자가 아니기 때문에 얘가 티를 내주는 거지. 얘 행위자 아니에요. be p.p. 대상 be p.p. by 행위자. 요게 수동태입니다. 대상 be p.p. by 행위자. 그럼 원래 문장은 everyone loves her 이렇게 되고 요것도 대상 be p.p. 행위자 이렇게 됐죠. People cut down a lot of trees. 원래 이 문장이었다는 거야. 이게 이제 수동태고 두 번째 거는 as as. 음. 이게 뜻은 점점점만큼 물결한 이런 뜻이죠. 필기 잘 해놓고. 그래서 I study as hard as Eugene. 나 유진이만큼 공부 열심히 해. My brother는 as tall as my father. 우리 아빠만큼 키가 커. 뭐 the polar bear의 hair는 as is as white as snow. 눈처럼 희어 하얗다. 이렇게 합니다. 자, 볼게요. 본문. Last Saturday, 지난 토요일에 토요일에 준호와 민지가 went to the Museum of Natural History. 끊어버려. 음, with 앞에서. 준호와 민지가 어, Natural History Museum에 갔다는 거야. 자연사 박물관. 이겠네. 자연사 박물관에 갔어. 누구랑? With their grandfather, 미스터 윤. 그들의 할아버지인 미스터 윤과 함께. 음.
They learned about animal. 그들은 animal들에 대해서 배웠어. 동물들에 대해서. That 앞에서 끊고 끝까지 괄호해줘. That부터 끝까지. That lived many years ago. 수년 전, 아주 오래 전에 살았던 animal이야. 그러니까 that부터 ago까지가 animal로 수식해주는 거야. 음. 어, 그런 animal에 대해서 배웠어. Look! 보세요. Here is a cute one. 굉장히 귀여운 애가 있어요. 라고 민지가 이야기했어. Said 민지. It looked like a small bear. 아주 작은 곰처럼 보였는데, like는 뭐뭐처럼, look은 보이다. 그것은 마치 작은 곰처럼 보였는데, it had small eye and big nose. 그것은 눈이 작고 큰 코를 가졌대. 그치? 음. Juno pressed the button. 어, to 앞에서 끊어버려. 자, get some information on the animal. 자, 그러면 준호가 버튼을 눌렀다. To get. 이거는 얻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꼭 써놔. 어, some information. 어떤 정보를 얻기 위해서. 뭐로부터? 그 animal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The animal appeared and began to speak. 어, 그 동물이 나타나서 말하기 시작했대. 그러니까 이거 뭐 박물관에서 뭐 그런 거지. 이거 누르면은 정보가 막 나오는 거야. 자, 말풍선 봅시다. It was Australia's best loved animal. I, I네, 미안해요. I was Australia's best loved animal. The koala. 나는 오스트레일리아, 코, 어, 호주에서 best loved, 가장 사랑받는 동물이었어요. 그리고 제 이름은 뭐야? 코알라입니다. Koala means doesn't drink. 코알라는 뭘 의미해? Doesn't drink. 마시지 않는다 라는 뜻을 의미해요. This was because, 그것은 왜냐하면, because 앞에서 끊고, 그것은 왜냐하면 이것 때문이죠. Because I got water only from eucalyptus leaves. 나는 물을 얻어. 어디로부터? 유칼립투스 leaves로부터만 얻어. I only ate eucalyptus trees. 나는 오직 유칼립투스 트리만 먹고 a lot of eucalyptus trees were cut down. 많은 유칼립투스 tree가 cut down. 이거죠, 그치? 잘림을 당했어요. 얘는 물을 안 먹고 유칼립투스만 먹는데 유칼립투스 tree가 다 잘림 당했다고. By people이 생략됐지, 여기는. 그러니까 원래 문장 쓸 수 있어야 돼요. People cut down a lot of trees. 이렇게. 자, 그래서 I couldn't get enough food. 나는 뭐 할 수가 없어? 충분한 음식을 얻을 수가 없다는 거야. 이때 enough는 충분한. Many of my friends, 내 친구들 중에 많은 내 친구들은 were hit by car 끊어버리고 아까 were cut down처럼 were hit이죠. 어, 밑줄 다 그어놔. Were cut down, were hit. Were cut down도 수동태. 지금 were hit도 수동태입니다.
얘네가 친 거야? 자동차를? 아니면 치임을 당한 거야? 당한 거잖아. 그래서 were hit을 쓴다고. 내 많은 친구들이 차에 의해 치임을 당했어. 그리고 죽었어. 그치? So, there are no more koala. 그래서 더 이상의 코알라가 없습니다. 그치? 미래 얘기니까. 음. 자, 그래서 then 그러고 나서 they found another cute animal. 그들은 또 다른 귀여운 동물들을 찾았어. Its hair was as white as snow. 그것의 머릿결이 아니고 털이겠지. 그것의 털이 눈처럼 희다. 보여요? As as 동그라미 쳐놓고 별표 쳐놔. As white as snow. 눈처 눈만큼 희다. 어, they read the information. 그들은 information, 정보를 읽었어요. 미스터 Yoon said, 미스터 윤이 이야기하게. I read the story about them. 다시 끊어놓고 in a book 끊어놓고 when I was young. 자, 그러면 나는 그들에 대한 이야기를 읽었어. 어디서? 책에서. 근데 언제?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미스터 윤이 얘기하는 거니까. 자, they lived on the ice. 그들은 얼음 위에서 살았어. They hunted and raised their baby. 그들은 사냥을 했고 새끼도 길렀어. Raised their baby. 어디서? On the ice. 얼음 위에서. Because of global warming. Global warming 꼭 알아야 되는 단어야. 네모 돌려놔. 이게 뭐야? 지구 온난화죠. 그쵸? 지구 온난화 때문에 of 꼭 있어야 돼. 동그라미 쳐놓고 of도. The ice melted. 눈이, 아, 미안해. 눈이 아니고 얼음이 녹았어. Melted. And 그리고 they disappeared. 그들은 사라졌어. 그치? 살 곳이 없으니까. 북극곰이죠. Juno said, It never, uh, I've never seen real polar bear or real koala. 나는 본 적 없다. Never seen. 이거 밑줄 그어놔요. Have never 피피. 뭐뭐 한 적 없다. 만약에 있다로 만들고 싶어. 그러면 I have ever 피피로 뭐뭐 한 적 있다. 이렇게 바뀝니다. 오케이? 그래서 나는 어, 본 적이 없어. 진짜 polar bear, 진짜 북극곰이랑 진짜 코알라를 본 적이 없다. 어, I want to see these animal in real life. 나는 보고 싶어. 실제 삶 속에서 이러한 동물들을 보고 싶어. Polar bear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Polar bear. 사이즈는 몇 그램? 오백 그램 at birth. Adults grow to 어, six hundred kilogram. 육백 킬로그램까지 자란다. 그치? 태어났을 때 오백 그램인데. Food는 뭐야? Seal. Seal이 뭐야?
물개. 응, 그치. Lifespan. 삶의 이제 뭐야, 그 범위? 어, 그 수명, 수명이죠. 수명. 이렇게 합치면 어, 이십오 세에서 삼십 세까지. Fun fact. 재밌는 거는 뭐야? 그들은 ski on ice. 어, 얼음 위에서 스키를 타고 the last one died. 마지막 애가 죽은 게 이천구십팔 년이다. 이게 이제 polar bear에 대한 정보였어요. 아, 자, 그래서 우리 이제 북극, 아, 뭐야. 어, 미래에서 없어진 야생동물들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첫 번째 말풍선 들어가기 전까지 한 파트 외워주세요. 그치? 맨 처음에 누르기 전까지, 코알라에 대해서 누르기 전까지 하나 눌러, 아, 외워주고, 코알라에 대한 이야기 하나 외워주고, 그 다음에 polar bear에 대한 이야기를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요 부분들 꼭 기억해 주시고, 천재 이인기 구간은 여기까지. 끝!